안녕하세요. 바이크스테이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국산 클래식 크루저의 대표주자, 바로 KR모터스 아퀼라 125입니다. 시트고는 710mm로 매우 낮고 차체도 넓고 안정적이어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탈 수 있어요. 허리를 곧게 세운 크루저 포지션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무리가 없습니다. 저희가 소개하는 이 차량은 2023년식 주행거리 1180km, 329만원. 말 그대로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중고 매물입니다. 가격은 영상 하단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왜 아퀼라 125가 입문 최강인지 아세요? 첫째, 포지션. 허리를 세운 크루저 포지션 덕분에 압도적인 편안함, 그리고 넓은 시야 확보까지 가능합니다. 둘째, 제자리 쿵 걱정 끝. 입문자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슬립이나 넘어짐 상황에서도 기본 장착된 엔진가드 덕분에 차량 파손과 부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. 셋째, 2종소형 완벽 대비. 앞으로 더 높은 CC로 넘어갈 계획이라면 지금 이 바이크가 2종소형 시험용 크루저 포지션이랑 똑같습니다. 학원, 연습장 필요 없어요. 실전 연습이 바로 됩니다. 125큐빅 센티미터 바이크 중 이렇게 중형 바이크 감성을 잘 살린 모델은 드뭅니다. 디자인, 포지션, 연비, 유지비까지 고려하면 입문자에게 정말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죠. 바이크 스테이션에서는 아퀼라 125를 포함한 다양한 중고 바이크를 전국에서 매입 판매 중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